할렐루야. 오늘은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 인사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먼저 1916년 10월 12일에 미국의 아틀란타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한 분의 유언을 소개해드립니다. 혹시 누구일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는 쇠약한 몸으로 소파에 앉아서 옆에 있는 도우미에게 말합니다. 나는 여행할 수 있어. 갈 수 있어. 도우미가 묻습니다. 한국으로요. 고개를 끄덕입니다. 그날 이분은 하나님의 품에 안겼습니다. 이분의 유언을 들으면은 얼마나 한국을 사랑했고 이 한국 땅을 다시 밟기를 원하셨는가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바로 우리나라 최초의 선교사 중에 대표적인 분이신 언더우드 선교사십니다. 그 후 100년이 지난 2016년 언더우드 선교사의 서거 100주기를 맞이해서 그분의 자손들이 우리나라를 방문했습니다. 3대, 4대, 5대 후손까지 같이 방문했다고 하는데요. 어느 증손녀가 그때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할아버지께서는 한국이 의료 및 학교와 함께 일본, 중국으로 뻗어나가고 전 세계로 뻗어나갈 거라고 하셨어요. 한국이 의료와 교육, 기독교를 전 세계에 전파할 것이라는 비전을 가지고 계셨어요. 요즘 한류라고 해서 K-팝, K-드라마, 또 K-푸드, 또 K-클래식이라는 말들이 전 세계를 뒤덮고 있는데요. 이 모든 것을 미리 내다보신 분이 바로 언더우드 선교사님이신 것 같습니다. 사실 요즘은 전 세계가 한글을 배우기 위해서 무진 애를 쓰고 있는 그런 모습을 뉴스나 다큐멘터리를 통해서 우리가 종종 접하게 됩니다. 몽골에서는 한글이 영어와 나란히 제2외국어가 되어 있고 이란과 같은 나라에서도 한글을 배우기 위해서 몇 년 동안 기다려 한글 학원에 등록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현상들을 보면서 한국 사람인 저도 종종 깜짝 놀라곤 하는데요. 우리는 지금도 미국에 살고 또 영어 잘하는 사람들을 부러워하지만 도리어 많은 사람들이 우리 한국말 잘하는 사람을 부러워하는 시대에 우리가 어느덧 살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언더우드 선교사는 이것을 미리 보셨습니다. 아니, 그분의 꿈이셨습니다. 물론 그가 하나님께 부름을 받을 때는 1916년 일제강점기가 막 시작될 무렵입니다. 그 일제의 한국 문화 말살 정책이 막 시작되던 그런 절망적인 시기였습니다. 그런 암울한 상황 가운데서 선교사님은 꿈을 꾸었습니다. 그 일제의 한국 문화 말살 정책을 넘어서 온 세상이 우리 문화를 쫓을 그럴 때가 올 것이다 하는 꿈을 꾸었던 것입니다.
이런 그의 꿈대로 그가 이 땅에 뿌린 씨앗들은 험한 일제강점기를 뚫고 자라서 열매를 맺기 시작해서 오늘 이 시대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런 기적과 같은 일들이 이 한국 땅에서 일어날 수 있었을까요? 또한 오늘 이 시대에는 어떻게 이런 위대한 일들을 우리가 계속해서 이루어 나갈 수 있을까요? 바라기는 오늘 말씀을 보면서 저와 여러분이 바로 이런 놀라운 주님의 역사의 주인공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1절 보세요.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들로 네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이 시는 다윗이 지은 시인데요. 다윗은 아직 육신적으로는 그리스도를 만나지 않았지만은 하나님이 누구신지 또 그리스도가 누구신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위대한 역사의 주인공들의 특징이 이것입니다. 하나님이 누구시고 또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 잘 아는 자들이 놀라운 역사의 주인공들이 됩니다. 다윗이 위대한 이스라엘을 세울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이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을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이미 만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고백합니다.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무슨 말입니까? 성부 하나님께서 성자 하나님을 당신의 오른쪽에 앉게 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오른쪽은 권세와 능력, 권능의 자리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성부 하나님께서 모든 권능을 성자 하나님께 주셨다 하는 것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그것은 그가 성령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그 성령의 그 인도하심을 통해서 그 성령께서 가르쳐 주심을 통해 가지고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2절에서는 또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부터 주의 권능의 규를 내보내시리니 주는 원수들 중에서 다스리소서. 이제 다윗은 하나님께 아뢰지 않고 메시아로 오시는 주님께 바로 아뢰입니다. 주는 원수들 중에서 다스리소서. 이 표현에도요, 다윗의 위대한 신학적인 통찰력을 우리가 엿볼 수가 있는데요. 원수들 위에서 다스리라는 말이 아닙니다. 원수들 중에서, 원수들 가운데서 다스리소서라고 말씀합니다. 어떤 주석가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영어로 enemies around you, 즉 둘러싸인 원수들 사이에서 다스리소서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주님께서 원수들 한가운데 들어오셔서 권능의 규를 가지고 다스리실 것을 이미 내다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성자 하나님은, 그 예수님은 하늘 보좌에서 앉아서 다스리시는 것이 아니라 원수들, 즉 사람들 사이에 오셔서 다스리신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원수들 가운데 들어오셔서 다스리기 위해서는 한 가지 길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들 가운데로 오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이제 다음 주면은 성탄절인데 그렇게 아기 예수님으로 이 땅에 오셨다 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되어서 오신 것입니다. 그렇게 사람이 되어서 오신 예수님께서 하나님은 이 예수님께 하나님은 이 세상의 모든 통치를 다 맡기셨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인간의 몸으로 오신 성자 하나님은 이 세상을 어떻게 다스리실까요? 3절에 보면 다시 다윗의 이 놀라운 통찰력을 볼 수가 있는데요. 3절 보세요. 주의 권능의 날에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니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오는도다. 아멘. 주님께서 권능으로 역사하실 때 많은 성도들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겁게 헌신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눈에 띄는 그룹이 있는데요. 바로 새벽 이슬과 같은 그런 무리가 있습니다. 바로 주의 청년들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주님은 권능의 날에 천사들을 동원하지 않습니다. 거룩한 옷을 입은 주의 백성을 부르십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주님은 지금 사람들 사이에 와 계시기 때문이죠. 그래서 주님은 사람들 사이에서 당신을 닮은 거룩한 백성들에게 권능을 나누어 주시고 함께 일하시기를 원하십니다. 특별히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에게 말입니다. 그렇다면 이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은 누구를 말하는 것일까요? 몇 권의 주석책을 찾아보니까 공교롭게도 모두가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을 세상적인 나이로 구분하지 않고요. 나이를 초월한 새벽 이슬 같은 신앙인의 모습이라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런 해석에 동의합니다. 참된 신앙인들은 늘 새벽 이슬 같은 그렇게 맑고 깨끗하고 고결한 모습을 유지합니다. 즉 주의 권능의 날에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는 자들은 평생 새벽 이슬 같은 그런 청년의 정기가 흐르는 자들입니다.
그런데 저는 여기에 더해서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언더우드를 통해서 이루셨던 그런 세상을 뒤흔드는 일들은 그야말로 육신적인 나이가 젊은 청년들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역사가 증명해 줍니다. 처음 소개해드렸던 언더우드는 26살에 한국의 선교사로 지원했습니다. 아울러 그와 쌍벽을 이루는 감리교 아펜젤러 선교사님은 27살에 한국 선교를 시작했습니다. 오늘날도 선교 사역을 시작하는 분들을 보면은 20대 젊은 분들이 참 많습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정리하고 싶습니다. 모든 신앙인은 다 새벽 이슬과 같은 청년들입니다. 그러나 그 중에서도 하나님은 나이가 젊은 청년들을 통해서 세계를 뒤흔드는 일을 시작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새벽 이슬과 같은 이런 젊은이들의 특징이 무엇일까요? 4절 말씀부터 이제 새로운 단락이 시작되는데요. 4절 보세요. 여호와는 맹세하고 변하지 아니하시리라. 이르시기를 너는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여기 보면 새벽 이슬 같은 청년들은 다윗처럼 주님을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르는 영원한 제사장으로 믿는 자들입니다. 멜기세덱은 창세기에 나오는 인물인데요. 당시의 배경을 보면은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이제 아브라함과 갈라져서 자기는 소돔 땅에 가서 그렇게 살기로 결단을 하고 서로 헤어집니다. 그런데 소돔이 당시에 전쟁에 패하게 되면서 조카 롯이 그만 포로로 붙잡혀갑니다. 이런 상황을 아브라함이 듣고는 즉시 달려가서 다시 조카 롯을 구해 돌아오죠. 그렇게 롯을 구해서 돌아오는 길에 누구를 만나는가 하면은 바로 살렘 왕이라고 불리는 멜기세덱을 아브라함이 만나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를 영접하는데요. 그때 아브라함은 자신이 가졌던 전리품의 11조를 이 멜기세덱에게 바쳤습니다. 사실 창세기 저자도 이미 멜기세덱이 살렘 왕이고 제사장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사장은 누구를 위해서 있는 것입니까? 제사장은 죄인들을 위해서 있는 것입니다. 죄인들이 짐승 제물을 가지고 하나님께 가지고 왔을 때 제사장이 대신해서 하나님께 용서를 비는 그런 일을 하고 있는 게 제사장 아닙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이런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주님의 권능의 날에 새벽 이슬과 같은 청년들의 모습은 바로 회개하는 자들의 모습이다 하는 것입니다. 늘 자기를 위해서 피를 흘리실 제사장이 필요하다고 고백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눈에 늘 눈물이 고여있는 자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주님의 권능의 날에 쓰임을 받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언더우드의 이야기를 말씀드렸는데요. 언더우드 선교사님이 한국을 위한 새벽 이슬이었다는 사실은 누구도 부인하지 못할 것입니다. 또한 우리나라의 부흥이 있기까지 곳곳에 새벽 이슬과 같은 그런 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1907년도 평양에서 일어났던 평양 대부흥 운동에 대해서 한 번쯤은 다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보다 4년 전인 1903년도 원산에서 부흥운동이 먼저 일어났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이 원산 부흥운동의 열매로 평양 대부흥운동이 일어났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원산 부흥운동의 시작은 선교사님들의 회개 간증에서 비롯되었습니다. 당시 하디라는 선교사가 원산에서 열리는 선교사들의 성경 공부 겸 기도회에서 강의를 부탁받았습니다. 하디 선교사는 수년간 전도했지만은 사역의 열매가 없었습니다. 개종한 사람들도 교회를 떠나는 그런 현실을 보면서 너무너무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그가 말씀을 연구하고 기도하던 가운데 자신의 영적인 능력이 부족해서 그렇게 사역의 열매가 없었다 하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디 선교사는 자신의 영성이 부족하고 자신이 교만했다는 사실을 고백했고 인종주의에 사로잡혀서 한국 사람들을 무시하고 깔보았던 잘못을 모든 성도들 앞에서 솔직하게 고백하면서 회개했습니다. 이런 선교사의 모습을 보면서 이제 한국 교인들 역시 너도 나도 공개적인 회개를 하기 시작했는데요. 이게 바로 원산 부흥 운동의 시발점이 되었습니다. 그 후에 선교사님은 늘 저는 주님의 도움이 필요한 죄인입니다, 죄인입니다 하는 그런 고백을 하면서 살았습니다. 하디 선교사는 바로 새벽 이슬이 된 것입니다. 이처럼 주님은 제사장 되시는 당신을 의지해서 회개하는 자들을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눈에 눈물이 고여있는 자들을 새벽 이슬과 같은 청년으로 부르십니다. 한편 제가 아브라함은 멜기세덱에게 11조를 드렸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왜 11조를 드렸겠습니까? 멜기세덱이 왕이고 제사장이시다 하는 사실을 아브라함이 알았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의 11조를 드리면서 자신의 모든 소유가 다 하나님으로부터 왔고 또 자신은 제사장이 필요한 죄인임을 고백했던 것입니다.
그때 아브라함은 놀라운 체험을 하게 됩니다. 돈으로는 바꿀 수 없는 그런 놀라운 체험을 하게 되는데요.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을 만나기 전까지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세 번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을 만나기 전과 후를 보면은 눈에 띄게 다른 특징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멜기세덱을 만나기 전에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일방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멜기세덱을 만난 후에 멜기세덱에게 십일조를 바치면서 자신의 죄인됨을 고백한 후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 하면요, 그때부터는 하나님과 아브라함이 서로 대화를 하게 됩니다. 아브라함이 눈에 눈물이 고인 채 십일조를 드리면서 하나님의 그 주님의 왕권을 인정했을 때 그는 하나님과 서로 대화를 나누는 그런 축복을 받았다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을 왕이요 제사장으로 믿고 십일조를 드렸을 때 그가 하나님과 대화를 나누는 그런 놀라운 축복을 받았듯이 오늘 시편의 저자인 다윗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주님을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르는 영원한 제사장으로 믿고 고백했을 때 이 다윗도 놀라운 축복을 받게 됩니다. 5절과 6절 말씀 보세요. 주의 오른쪽에 계신 주께서 그의 노하시는 날에 왕들을 쳐서 깨뜨리실 것이라. 뭇 나라를 심판하여 시체로 가득하게 하시고 여러 나라의 머리를 쳐서 깨뜨리시며. 무슨 말입니까? 다윗은 제사장 되시는 주님께서 온 세상의 대장이 되셔가지고 세상의 원수들을 다 무찌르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떻게 볼 수 있었을까요? 바로 주님을 제사장으로, 나의 왕으로, 나의 주인으로 인정했기 때문에. 그래서 성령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그런 비전을 보여주신 것이죠. 그래서 주님이 하실 일을 미리 다 내다보신 것이죠. 이렇게 승리의 주님과 다윗도 이렇게 소통하는 그런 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다윗이 늘 승리하는 삶을 살았던 이유입니다. 설교 서두에 언더우드 선교사가 우리 민족의 미래, 특히 한류가 온 세상으로 뻗어나갈 것을 예견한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단지 꿈이었을까요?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언더우드 선교사는 주님과 그렇게 소통을 하고 대화를 하는 분이셨습니다. 다윗처럼 아브라함처럼 주님과 대화를 통해서 주님께서 하실 일을 내다보셨던 것이죠. 물론 그의 눈으로는 주님이 조선 땅에서 온 세상의 원수를 무찌르는 것을 보지 못했습니다. 해방이 1945년인데 언더우드 선교사는 30년 전인 1916년에 하나님의 품에 안기셨습니다. 그러나 그의 자손들이 보았습니다. 훗날 언더우드의 아들과 3명의 손자가 50년에 일어났던 우리나라 한국 전쟁에 참전했습니다.
이들을 통해서 주님이 이 한국 땅에서 어떻게 승리의 역사를 써내려 가셨는가 하는 것을 후손들은 다 보았습니다. 우리 할아버지를 통해서 뿌려진 이 복음의 씨앗이 이 땅에 이렇게 자라고 열매를 맺었구나 하는 것을 다 보았던 것입니다. 그렇게 언더우드는 자녀들이 보는 것을 자기 눈으로 직접 보지는 못했지만 언더우드가 본 주님의 모습이 있습니다. 7절 말씀 보세요. 길가의 시냇물을 마심으로 그의 머리를 드시리로다. 말씀드린 대로 언더우드 선교사는 26살 때 우리나라 땅에 와서 31년간 사역을 하고 미국의 아틀란타로 돌아가서 57세의 나이로 일기를 마칩니다. 혼신을 다해서 일했기 때문에 57세 그런 젊은 나이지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가 31년 동안 견딜 수 있었던 힘이 어디서 나왔을까요? 그것은 바로 시냇물을 마시면서 그의 머리를 드시곤 하셨던 그 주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그런 주님의 모습을 보면서 그도 힘들 때마다 시냇물을 마셨고 머리를 들곤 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은 왕이시고 대제사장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피곤하실 때마다 시냇물을 마시면서 그의 머리를 드셨습니다. 당신을 위해서 즐겁게 헌신하는 새벽 이슬 같은 청년들에게 보여주시려고 그런 것이죠. 언더우드는 이 주님을 바라보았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그래야 합니다. 정현종 시인의 비스듬히라는 시를 소개하면서 말씀을 정리하려고 하는데요. 슬라이드에 보면은 비스듬히라는 시를 소개해 놨습니다. 비스듬히, 정현종. 생명은 그래요. 어디 기대지 않으면 살아갈 수 있나요? 공기에 기대고 서 있는 나무들 좀 보세요. 우리는 기대는 데가 많은데 기대는 게 맑기도 하고 흐리기도 하니 우리 또한 맑기도 하고 흐리기도 하지요. 비스듬히, 다른 비스듬히를 받치고 있는 이여라는 시입니다. 시냇물을 마시면서 고개를 드시는 주님의 모습을 이 시를 통해서 엿볼 수가 있습니다. 주님은 하나님의 권능을 가지고 사람들 가운데 오셨습니다. 비스듬히, 주님은 비스듬히 서신 채로 비스듬히 서 있는 자들을 찾으십니다. 주님께 기대서 비스듬하게 서 있는 사람들을 찾으십니다. 그리고 회개하는 마음으로 당신에게 비스듬히 기대는 자들과 함께 놀라운 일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새벽 이슬과 같은 청년들에게 비스듬히 기대십니다. 청년들에게 기대신 채로 오늘도 내일도 놀라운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한문에 보면은 사람 이자가 어떻게 생겼습니까? 두 개가 서로 비스듬히 서 있습니다. 나 혼자만은 살아갈 수 없는 세상입니다. 서로 비스듬히 기대서 그 비스듬히 기대어 있는 한 사람이 우리에게는 주님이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주님께 기댈 때에, 주님만 의지하면서 주님을 향해서 우리가 나아갈 때에 주님은 우리 손 붙잡고 놀라운 일을 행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언더우드 선교사가 꾸었던 그 꿈과 비전이 오늘 우리에게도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증거합니다. 주의 권능의 날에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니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오는도다. 아멘. 이 믿음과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원하면서 이 성탄의 계절에 더욱 주님 바라보면서 주님 의지하면서 승리하는 한 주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양하고 기도할 텐데요. 주께 가까이 날 이끄소서, 간절히 주님만 원합니다. 나의 마음 만져주소서 하는 찬양의 고백입니다. 우리 찬양 가사를 생각하면서 그 가사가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원하며 함께 찬양하고 기도합니다.
주께 가까이 날 이끄소서, 간절히 주님만을 원합니다. 채워주소서 주의 사랑을 진정한 찬양 드릴 수 있도록.
주께 가까이,
주께 가까이 날 이끄소서, 간절히 주님만을 원합니다. 채워주소서 주의 사랑을 진정한 찬양 드릴 수 있도록. 목마른 나의 영혼 주를 부르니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주님만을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우리 함께 주께 가까이 한 번 더 합니다.
주께 가까이 날 이끄소서, 주님만을 원합니다. 채워주소서 주의 사랑을 진정한 찬양 드릴 수 있도록.
주께 가까이.
주께 가까이 날 이끄소서. 간절히 주님만을 원합니다. 채워주소서 주의 사랑을 진정한 찬양 드릴 수 있도록. 목마른 나의 영혼 주를 부르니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주님만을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다윗의 고백처럼 오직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만 바라는 새벽 이슬 같은 신실한 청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께 기대고 주님께 의지해서 주님 붙잡고 놀라운 일을 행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우리사랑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런 마음으로 주님 이름 부르시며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에 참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다윗이 고백하였던 그런 새벽 이슬과 같은 청년들이 바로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바로 주님만 바라보면서 주님 의지하면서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 손 붙잡고 걸어가는 새벽 이슬 같은 그런 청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정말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주님이 아니고서는 내가 할 수 있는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버지, 정말 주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자만이 아버지 승리할 수 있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 살아가는 자만이 아버지 하나님 이 땅 가운데서 진정한 성공의 기쁨을 맛볼 수 있다는 걸 우리가 삶을 통해서 이미 알고 있고 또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알고 있는데, 아버지 하나님, 여전히 내 마음 가운데 그런 겸손이 없고 교만한 마음이 싹 트고 있다면 아버지 이 시간 그 모든 것 다 제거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말씀에 순종하면서 주님을 기대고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진정한 그리스도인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